안녕하세요, 돌미나리TV입니다. 오늘 재밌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 세간의 이목을 좀 집중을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경험치 버프 중첩 때문에 경험치가 뭐 2000%, 5000% 넘게 이거를 악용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의 다 대만 사람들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 제가 모든 버그의 주축은 왜 대만일까, 항상 이 버그를 악용한 사람들은 왜 그에 합당한 징계를 받지 않고 다 훈방 조치가 되느냐, 일벌 100개로 이거는 조치를 NC에서 취해줘야 된다라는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 올라온 내용 보시면, 5월 30일 그제죠. 혈맹 강화 효과 오류 수정 및 조치 관련 안내 해서 일부 캐릭터가 비정상적으로 경험치를 획득한 것으로 확인되어 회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대한 꼼꼼하고 빠르게 회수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제가 이 버그가 악용된 대만 사람한테 온 그 NC의 답변인데요. 보시면 비정상적으로 획득한 경험치로 인해 일시적인 보호 조치가 취해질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고, 획득한 경험치 회수죠. 회수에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이후 정상적으로 게임 이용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버그 악용자에 대해서 NC가 문의한 답변을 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봤을 때는 이번에도 아무 징계 없이 그냥 또 버그 악용한 사람들 넘어가겠구나, 대만 사람들 또 매출 때문에 신경 쓰여서 그냥 또 유야무야 넘어가겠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좀 다른 일이 있었어요. 어제 올라온 내용인데요. 혈맹 강화 효과 비정상적으로 중첩되었던 계정 중에 악용으로 판단되는 일부 계정들에 대해서는 3월 30일 임시 보호 조치를 진행을 했으며 추가 로그 조사 후에는 현재는 영구제재 조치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서도 야, 이거 뭐 명단도 공개 안 되는데 뭐 했겠냐, 영구제재를 했겠냐, 이때까지 해본 역사가 없는데 리니지 W 하면서. 근데 오늘 제가 제보받은 내용으로는 대만의 집행검, 신화무기 요정 계정이 영구 정지가 됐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기 전세님 유튜버에서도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다른 분들도 추가 제보를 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맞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제보 내용 좀 보겠습니다. 이번에 대만에서 최초로 핵과금 캐릭 하나 영구 정지 먹었다고 했어요. 저는 뭐 이제 스타우유 말고는 이제 누군지는, 방송하는 사람들 누군지는 잘 몰라요. 근데 이 옥로궁 궁주라는 방송하는 사람, 네, 경로 두 자루 중에 한 자루를 가지고 있는 사람, 엄청난 핵과금 럽니다. 레벨 84고요. 방어가 400방이 넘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어제 우유가 이제 스타우유가 이거 궁주 캐릭 정지당했다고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오늘 전세님 그 실시간 방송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항변을 하더라고요. 자기네들이 130억을 넘게 쓴 계정인데 우리는 돈도 많고 앞으로도 과금을 더 많이 할 수 있다. 근데 뭐가 아쉬워서 그런 버그를 악용을 했겠느냐, 이런 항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보받은 내용으로는 이번 주말에 스타우유 비롯해서 그 대만 연합의 주요 캐릭터, 메인 캐릭터들이 캐릭터를 삭제를 한다고 합니다. 예, 삭제를 한다고 해요. 노쇼에 이어서 아예 삭제를 해버린다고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또 스샷이 있는데요. 요거를 보시면 대만에는 이제 스타우유 연합뿐만 아니라 스타우유랑 싸우는 또 반대 연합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 반대 연합 쪽에서 올려준 자료인데요. 오른쪽부터 보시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어요. 예, 이 아래 보시면 이 6분 3초 동안 얻은 경험치가 0.01359%입니다. 이게 이제 계정 정지당한 그 경로 요정 계정이고요. 이 사람들이 이제 논리적으로 좀 자료를 만든 것 같아요. 0.01359 나누기 6분 하면 1분이잖아요. 거기다 곱하기 60 하면 1시간 경험치가 돼요. 그래서 1시간 동안 경험치가 0.1359%를 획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시간으로 이제 11시간을 곱하면 이제 11시간 동안 1.5% 정도의 경험치를 얻어야 돼요. 하지만 이제 실방에서 노출이 된 게 뭐냐면 다음 11시간 뒤 시점에서 보니까 경험치가 2.6%나 증가했다는 얘기죠. 예, 지금 라스타바드인데 1.5% 정도 올라서야 될 경험치가 2.6%나 올라와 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플러스 10시간인가? 11시간 뒤에 경험치를 보니까 3.66%가 돼 있다는 얘기죠. 원래 경험치의 2배 이상을 먹은 거예요. 요 왼쪽 아래 보시면 자세하게 경험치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때는 경험치 버그를 악용을 해서 뭐 경험치 보너스가 1000%든 2000%든 그때 경험치고, 이거는 중첩을 더해가지고 뭐 2000% 이상일 때 경험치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료를 만든 거예요. 반대측 연합에서. 이 자료가 일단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NC가 이거를 계정을 압류를 한 거니까 NC가 로그 기록을 자세히 봤겠죠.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맞다 하고 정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제보를 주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아, 그러면 이거 혈맹 버프인데 혈맹 버프니까 거기에 연합들 다 영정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니까, 이게 또 알고 보니까 혈맹 버프긴 한데 이 버그는 개개인적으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버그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만 어떻게 보면 계정 정지를 당한 거고, 아니면 이제 혈맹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버프였다면 그 연합 전체가 영구정지를 먹었어야겠죠. 이렇게 제보 주신 분도 이번에 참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430방에다가 집행검까지 가지고 있는 계정인데 정지를 시켰다고 하니까 이번에는 뭐 NC를 한번 칭찬을 해달라고 저한테 일을 잘했다고 칭찬 한번 해달라고 영상 한번 제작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됐든 이번에는 이제 리니지 W에서 전례 없던 선례를 어떻게 보면 남긴 것 같습니다. 예. 돈을 많이 썼던 적게 썼던 버그를 악용하면 이렇게 된다. 1벌 100개로 본보기를 잘 보여준 것 같고요. 우리 한국에서 플레이하고 계시는 우리 리니지 W 유저분들도 이제는 버그를 악용 안 하면 바보다라는 이런 분위기보다는 버그를 악용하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영구정지를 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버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들끼리 공유를 해서 버그를 악용을 안 하고 공정하게 형평성 있는 그런 게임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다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뭐 스타우유가 뭐 글쎄요, 캐릭터를 제가 볼 때는 지울까요? 제가 볼 때는 안 지울 것 같은데, 예, 알 거 아니에요. 지그들끼리는 실제로 얘기했을 거잖아요. 예, 버그를 악용했는지 안 했는지 서로 또 뒤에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결백을 주장하지는 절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스타우유 쪽에서는 NC한테 요구하는 거는 DB를 내놔라, 경험치 버그를 썼다는 그 DB를 내놔, 데이터베이스를 내놔라고 하는데 내놓을 필요가 있습니까? 그게 조사를 해서 로그 기록으로 판별을 한 건데 굳이 내놓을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터무니없는 소리인 것 같고 그냥 받아들이고 접을 거면 이번 기회에 접었으면 좋겠어요. 괜히 무르르지 말고, 예, 버그 악용하지 말고. 그리고 NC에서는 앞으로 매크로 관련해서도 좀 철저하게 영구정지를 먹이는 이런 모습 한 번 더 좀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사람들 정말 렙업하기도 힘들고 인원수에서도 굉장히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힘든 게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연합들 이번 조치를 이어서 앞으로도 좀 공정하고 정정당당하게 겨룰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될 수 있기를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